주문드린 갈비탕, 아니 육개장? 육개장이랑 곰탕입니다. 주문해서 어, 먹어보고 괜찮길래 이렇게 계속 재구매를 하고 있고요. 해서 이렇게 주문해서 이렇게 도착하면 아이스팩, 어, 아이스팩이 어, 친환경이네요. 좋습니다. <laughs> 재활용 분리수거가 참 일인데요. 예, 그래서 육개장, 아, 이거는 곰탕이네요. 곰탕이랑 육개장 이렇게 주문 드렸고요. 다섯 팩씩 주문 드렸습니다. 곰탕 다섯 팩이고요. 그리고 육개장 이렇게 다섯 팩. 이렇게 주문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어, 김치 냉장고나 냉장고에 내려놨다가 먹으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언 상태에서 또 물에다가 담갔다가 먹으면 좋길래 이렇게 주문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잘 도착했으니 냉동 보관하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늦게 풀었더니 밖에 건 다 녹았네요. 어, 날이 덥긴 더워진 것 같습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사장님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